자, 오늘 시노펙스는 다시 한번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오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계 창구에서도 꾸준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앞선 세력들의 매집봉, 자, 그리고 최근 유월달에 세력들의 속임수 음봉을 통해서 개미털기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최근 상승과 조정을 짧게 주고 반등의 힘이 강하게 나올 수 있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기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오히려 추가로 물량을 담아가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를 보시면요, 눈에 띄는 점은 오후장 들어서 더 많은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거예요. 즉 오전장은 의도적으로 찍어 누른 다음에 아래 꼬리에서 물량을 받아내고 오후장 들어서 꾸준히 끌어올렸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누구 돈이 들어온 겁니까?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거죠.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일단 지금은 우리가 앞선 신고점 만 사천육백 원 여기까지는 한번 공략해 볼 수가 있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일 차 만 오천 원까지는 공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근거를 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제 영상 꼼꼼히 보시는 분들은 아마 힌트를 바로 얻으셨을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는 베스트 시나리오는 바로 가는 건데 한번 눌리고 가도 괜찮다, 여기서 더 담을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 그러니까 세력이 핸들링하는 종목만 공략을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재료가 너무 좋습니다. 바이오 관련된 이슈, 전기차 관련된 더블 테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장사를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만 제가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전기차 에프피씨비 수요 증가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전기차는 경량화를 해야 당연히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겠죠. 그래서 차량 무게를 낮춰야 되는데 기존 와이어링 하네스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무게를 줄여주고 공간 효율 육십 퍼센트 이상 구현해주는 에프피씨비 하네스를 사용하는 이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시노펙스에서 전기차 에프피씨비 시장 성장에 주목해서 지난해 대형 에프피씨비 성-, 생산을 위한 설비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라인이 이제 완공되고 나면은 연 최대 삼천억 규모의 전기차 에프피씨비 매출이 가능할 것이다. 자, 일단 전기차 쪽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글로벌 기업들과 협력하고 있는 이슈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기술 발전에 따라서 전장 카메라, 차량용 반도체 패키지 등에 사용되는 에프피씨비 수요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늘어날 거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되는 포인트가, 자, 메디컬 바이오 부분인데 이건 뭐냐면요, 최근 전량 수입되는 혈액투석기 그리고 씨알알티라고 하는 기계 국산화 개발에 성공했어요. 최초입니다. 자, 국내에서 최초로 성공을 했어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독점할 수 있다는 거고 실제로 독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규모가 일조 사천억이거든요. 여기서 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이 시장이 커지게 되고 여기에 삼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만 가져가도 일조 원 매출이 가능하다. 그래서 국가에서도 좀 밀어주고 있는 사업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최근 시노펙스의 수급을 보시면은 칠 개월 정도 이제 개인이 계속해서 매도 우위의 힘을 보여줬고 구백오십만 주 매도를 했고 특히 오늘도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이 팔백만 주 가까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즉 칠 개월 동안 작업을 아주 잘 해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건요. 자, 끌어올린 다음에 매도를 해야 외국인 세력들도 수익 나지 않겠습니까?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인들이 팔백만 주 홀딩, 오늘도 순매수를 했다라는 거, 최근에 순매수 물량 계속해서 늘리고 있죠. 그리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 최근에 지금 기타 법인에서도 꾸준히 지금 칠 개월가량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즉 외인과 기타 법인이 이제 매수를 하면서 꾸준히 시노펙스를 관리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주봉을 볼 때도 큰 흐름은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매집봉, 그리고 이러한 포인트를 봤을 때 아직까지 세력들이 핸들링하면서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고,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강조드렸어요. 자, 오늘도 제가 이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 지금 홀딩하고 있죠. 일 차 단타 매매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 기대하면서 단타 청산 이후 수익 물량 지속해서 홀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강조도 드렸었고, 그리고 시노펙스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오늘 우리가 에이치엘비 상한가 갔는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우리가 단타 청산 이후에 칠만 오천 원, 팔만 원까지 우리가 스윙 관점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죠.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세력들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보시면은 자, 이십오일 날이었죠. 이때 하루 만에 십 퍼센트 단타 청산을 했고, 그리고 스윙 관점 매매하시는 분들 제가 칠만 오천 원, 팔만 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에프디에이 미팅이 있기 때문에 자, 스케줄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보자 말씀드렸던 종목 에이치엘비, 지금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세력들이 결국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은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이렇게 상한가 가면서 쭉 끌고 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요, 시노펙스도 마찬가지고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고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 예를 들면 최근에 제룡전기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바닥권에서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하고 꾸준히 우상향 추세가 나왔는데 우리가 같이 들어가면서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삼월 십사일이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같이 들어가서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이 바로 제룡전기였죠. 인플레이션 감축법 대장주였고 창사 이래 최대 실적, 그리고 미국 내 변압기 수출 급증 이슈가 있었어요. 재료가 좋았다라는 거고 장사를 잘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세력 매집봉 이후에 눌림목에서 공략을 하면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라고 삼월 십사일 제가 장중에 좀 보내드렸었죠. 이때 보시면 매수 타점이 괜찮았어요. 삼만 천 원, 삼만 오천 원 사이, 목표가 칠만 원과 팔만 원 구간에 들어가면 이때 매도를 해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었고, 기대 수익률 백삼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되다 보니까 자, 보유기간 일, 이 개월 정도 끌고 갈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면서 손절가 짧게 잡아드리고, 이탈하면 제가 가격 조정 구간 진입이니까 다시 잡아드릴 겁니다. 이 종목은 승부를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때 제가 같이 들어갔던 종목 제룡전기였죠. 보시면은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제가 이 세력 매집봉 확인을 하고 거래량이 없을 때, 거래량이 없을 때 기간 조정에서 여기에서 같이 들어갔어요. 자, 보시면은 이때가 삼월 십사일이었습니다. 그죠? 제가 매수 타점 가격대를 보고, 자, 여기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조정을 줬기 때문에 조정이 끝나고 나면은 이렇게 급등하는 게 세력 매집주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칠만 원 여기죠. 그리고 팔만 원 사이 구간에 접어들면, 자, 여기서 우리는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 끌고 가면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 청산을 했던 종목입니다. 수익 청산을 했기 때문에 그 뒤로 조금 더 가고 한 번 정도 더 갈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는요, 단타 자리예요. 단타 자리. 이건 제가 다음에 따로 한번 영상을 말씀드릴 거예요. 세력 매집주 추세가 깨지지 않을 때는 단타 자리는 우리가 매도하고 나서 나오는 포인트 따로 말씀드릴 거니까, 자, 우리는 이 기간을, 시간을 벌은 거죠. 그래서 이 시간 동안 또 다른 종목으로 세력 매집주 들어가서 수익 내면은 계속해서 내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만 좀 공략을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는 거고, 자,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몰라서 지금 시장 너무 좋은 것도 알겠고, 특히 미국 대선 사 년마다 돌아오는 빅 이벤트 아닙니까? 사 년마다 돌아오는 기회예요, 사실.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 자, 그런데 어디서 사서 나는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문의가 너무 많아서 저는 전업 투자라면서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요, 세력 매집주 다음 종목 같이 들어갈 겁니다. 자, 같이 들어갈 때 보내드릴 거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고, 제가 개인 번호로 보내드리니까 이 번호로 오는 문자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어요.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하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한번 눌러주는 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욕심내서 제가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는데 바쁘신 분들 좋아요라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요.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 뭐 소통방이 됐던 세력 매집주가 됐던 제가 수익으로 다 챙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만 문자를 보내드리고, 지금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당연히 미 대선 관련된 종목, 저는 여기서 승부를 볼 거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된 테마 종목들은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봐야 돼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바이오주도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종목은요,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런 종목들로 우리가 수익을 내야지 내 계좌를 우상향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시노펙스도 세력 매집주예요. 그래서 제가 꾸준히 강조드렸던 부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소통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단기, 뭐 단타 이런 게 좀 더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공부하고 싶다는 분들 문의가 많기 때문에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 입장하는 방법 남겨놨고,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어떻게 입장하는지 제가 순서대로 남겨놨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소통방이 좀 필요하다 하신 분들 어, 참고를 하시면 제가 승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시노펙스도 지금 분위기 너무 좋죠. 그쵸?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반등 체크를 하면서 제가 매도 타점도 소통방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제 영상 꾸준히 꼼꼼하게 보시면 얻어가실 수 있는 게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노펙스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